어째서일까요? 주군이 수영을 가르쳐준다고 했을 때부터 이즈나의 가슴이 엄청 콩닥거리고 있어요. 아까 전에 주군께서 잡아주셨던 이즈나의 손이, 그것 말고도 주군께서 건드린 부분이 어째선지 조금 뜨거워서. 저기, 주군, 아까 전엔 그게 조금 당황했습니다만 오늘 하루 이즈나는 엄청 즐겁고 행복했어요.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할까요? 그게 조금만 억지를 부려도 괜찮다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수영을 가르쳐 주시지 않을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즈나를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주군? 조금만 억지를 부려도 괜찮다면 다음에 또 한 번 더 수영을 가르쳐 주시지 않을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즈나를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 주군?
그랬네요! 오늘은 이즈나의 생일이었습니다! <laughs> 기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군이 축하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엄청 따끈따끈해져요. <laughs> 이즈나는 행운하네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더운 날에도 주군은 열심히 일을 하시는 거군요. 그럼 불초 이즈나, 옆에서 응원할게요. 이즈나가 주군을 위해 할 수 있는 일. 아! 이즈나의 인법으로 더위를 날려버리는 건 어떨까요? 인법! 산들바람의 술. 후. 후. 수박 깨기, 모래성 만들기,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팥빙수! 이즈나, 이번 여름에 주군과 함께하고 싶은 게 잔뜩이에요! 인법 도감에서 봤습니다만 바다의 사고에 대비해서 인공호흡의 수를 익혀두면 좋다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말이지만 주군! 인공호흡의 수를 배우는 걸 도와주시지 않겠나요? 지금은 조금 곤란하신 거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즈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다음번엔 부장과 츠쿠요공, 그리고 주군과 다 같이 바다에 놀러가고 싶어요. 그랬네요. 오늘은 이즈나의 생일이었습니다. <laughs> 기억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군이 축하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엄청 따끈따끈해져요. <laughs> 이즈나는 행운하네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laughs> 어서오세요, 주군! 이번 여름도 이즈나는 주군을 지키겠습니다. 닝닝! 아, 주군, 주군! 지금껏 보셨나요? 잉어가 폴짝하고 뛰어올랐어요. 아, 그러네요. 이즈나 진정하자, 진정하자, 진정.
<laughs> 네, 즐거워요. 이렇게나 즐거운 건 역시 제일로 좋아하는 주군과 함께라서일까요? 오늘 같은 날은 이즈나에게 잊지 못할 평생의 추억이 될 거예요. 네, 주군! 비록 불초한 몸이지만 앞으로 이즈나를 잘 부탁드립니다, 주군! <laughs> 오늘 같은 날은 이즈나에게 잊지 못할 평생의 추억이 될 거예요. 네, 네! 이즈나의 생일을 축하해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주군. 이즈나의 꿈은 키보토스 최고의 닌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같이 수행해 주실 거죠? 주군! 오늘의 임무는 뭔가요? 적진 정찰, 후방 침투! 네? 내일 있을 시험 공부라고요? 주군! 오늘도 순찰을 나가실 거죠? 그림자처럼 따르겠습니다. 닝, 닝! 이래봬도 이즈나는 닌자니까 미인계도 자신이 있습니다. 주군을 상대로라면 얼마든지! 네? 주군에게 그런 걸 쓰면 안 된다고요? 하지만 그럼 쓸 상대가 없어져 버리는데요. 주군! 오늘도 순찰을 나가실 거죠? 그림자처럼 따르겠습니다. 닝, 닝! 네, 네! 이즈나의 생일을 축하해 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주군. 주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려요! 닝, 닝!